태광의 이호진 회장은 이제 그 전부터 편법 증여 의혹으로 검찰 수사를 받고 있었죠.
예.
네, 현재 어, 지배구조가 되기까지 어떻게 지배구조가 개편됐는지 정확한 네.
예, 아까 전에 설명을 이제 드렸지만 요 과정에서 이제 이 기업들의 내부 거래를 한번 봤어요.
음,
승계를 위해서. 그 이천십일 년도부터 합병되기까지 내부 거래를 보면 내부 거래 금액이 어, 약 천칠백억, 전체 비중의 팔십일 퍼센트를 내부 거래를 합니다.
음,
어마어마한 내부 거래, 지분율도 바뀌지 않아요. 지금은 그 이호진 회장이 이미 구속돼 있지 않습니까? 그 이호진 회장은 이천십일 년도에 그 배임 횡령 사건이 터지면서 아마 이걸 미리 다 준비를 했던 것 같아요.
구속돼 있죠. 음.
그 스토리를 보시면 어, 이천구 년에까지 만든 다음에 이천십일 년도에 배임 횡령이 터지면서 석 달 감옥 갔다가 가람 판정받고 이제 보석 풀린다고 이런 게 그치거든요.
그때 이제 황제보석 논란이 일어서 다시 들어갔죠.
황제보석, 이 황제보석, 그렇죠. 이 황제보석 기간이 얼마냐면 팔 년입니다.
예. 팔 년이나 되나요?
예. 이천십일 년에 보석받아서 이천십팔 년 십이월, 십구 년 이월에 구속이 되니까 이 팔 년간 이 승계 작업을 다 이뤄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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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천, 그렇죠.
보석으로 나와 있는 동안에.
이천육 년도에 이현준 군이 그 당시 초등학교 육 학년, 열세 살이었으니까 이로부터 지금 십삼 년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음. 음. 예, 그렇죠.
그러면 지금 나이가 이십, 이십육 대 중반이죠.
이십 대.
이십육 세죠.
예, 예.
그거는 뭘 염두에 두냐면은 바로 이겁니다. 이원준 씨가 삼십 대 후반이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룹이 가만히 있다가는 자기 큰형인 고 이석, 이식진 씨의 장남인 이원준 씨에게 다 가게 돼 있습니다.
음. 음.
어, 지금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그 보석 기간 동안 나와서 아들 이원준 씨가 장성할 때까지, 장성할 때까지 이 그룹 후계 구도를 다 작업을 한 거죠.
음. 그렇다면 요번에 제재를 받은 게 그, 어, 이호진 회장이 구상했던 자신의, 자신의 자녀한테 물려주기 위한 그런 구도에 차질을 입히실 수도 있을까요?
그걸 완성하기 위해서인 거죠. 네. 어, 저는 크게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아, 그렇죠.
왜냐하면 이미 지분 구조가 완성되어 있고요.
음,
이 작업, 그러니까 요, 지금 이 작업에서 이렇게 될 때까지가 이천십육 년에서 십구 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번에 어제 발표한 사건은 이천십육 년 십사, 십오, 십육 년 사건이기 때문에 이미 막았으려면 공정위가 그 전에 그거를 와칭하고 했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그렇죠. 예. 음, 음, 즉,
그 제가 볼 때 어제 공정위가 발표한 거는 늦었지만 잘한 발표지만 사실은 공정위에서 일을 제대로 못한 겁니다.
음,
사전에 정보를 파악하고 막았어야 됩니다.
사전에.
그렇죠.
음,
이렇게 일감 몰아주기나 이런 게 있는 정보가 들어왔으면 그 사익 편취를 막아서 경영권 승계가 못하도록, 불법 경영 승계, 승계 못하도록, 사실 편법이잖아요.
공정위에서 사실 그 일을 하려 공정위가 있는 건데 이미 승계가 완전 완성되고 나서 되고 나서 지분구조 다 끝나고 나서 어 이거는
승계가 완성되고 지금 이제 이천십육 년까지 있었던 일인데 지금 이제 이 년 반이 지나가지고 결과가 나온 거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초대 말씀드렸지만 공정위가 그렇게 발표하는 것은 이거는 국민적인 그 뭐 갑을 관계에 있는 국민적 카타르시스는 해소할지언정 실제적인 기업 지배구조 개선에는 크게 도움되지 않는다.
음, 음.
예, 그렇게 보는 겁니다.
조금 뒤늦은 감이 있다.
네.
이런 얘기시고요.